당신이라면 은퇴하던 날 가장 먼저 무엇을 했을까요? 동료들과 송별회를 했을 수도 있고 오랜만에 늦잠을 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남자는 은퇴한 다음 날 바로 부동산 중개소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30년 동안 살던 아파트를 팔겠다고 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이 큰 집은 이제 내 삶과 어울리지 않아요. 65세 김성호 씨, 대기업 팀장으로 정년퇴직을 맞은 그는 그렇게 인생의 두 번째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이름하여 전원생활 실험기입니다. 김 씨의 은퇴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새벽 6시에 일어나 출근하던 삶이었고 조직의 중심에서 일과 사람을 관리하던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첫 달 그 습관은 그를 무너뜨렸습니다. 눈을 떠도 갈 곳이 없었고 누군가 자신을 기다려주는 곳도 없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식은 커피가, 집안에는 그가 남긴 묵은 시간들이 가득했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일을 하고 있었고 아이들은 모두 독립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동안은 회의와 보고서가 내 하루를 채웠는데 이제는 아무도 나에게 묻지 않더군요. 그게 참 낯설고 무서웠습니다. 그가 집을 줄이기로 결심한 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말했다. 30평대 아파트가 나에게 너무 컸어요. 공간이 아니라 공허가 커 보였죠. 그래서 그는 경기도 외곽의 10평 남짓한 전원주택으로 이사했습니다. 남향으로 창이 난 작은 단층집, 마당에는 감나무 한 그루와 텃밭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불편했습니다. 마트까지 차로 20분, 병원도 멀었습니다. 하지만 두 달쯤 지나자 그는 달라졌습니다. 아침마다 마당을 쓸고 커피를 직접 내려 마시며 스스로 세운 하루의 일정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회사 다닐 땐 늘 시간에 쫓겼는데 지금은 내가 시간을 조율해요. 그게 제일 큽니다. 물론 낭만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도시를 떠난 지 6개월쯤 지나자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그는 퇴근길 맥주 한잔하던 친구들도 동료들과의 잡담도 사라진 세상을 마주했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도시에서 온 사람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녔죠. 그는 어느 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말동무 하나 없이 하루 종일 흙만 만지다 보면 내가 왜 여길 왔나 싶었어요. 그런데 그 고요함 속에서 이상하게 마음이 차분해지더군요. 그때부터 그는 매일 짧은 일기를 썼습니다. 그날 캔 고추의 수, 텃밭의 색깔, 해질 무렵의 공기. 그렇게 그는 도시에서 잃었던 감각들을 하나씩 되찾았습니다. 재정적인 변화도 있었습니다. 그는 퇴직금과 노후자금 일부를 합쳐 3억 원으로 전원주택을 마련했습니다.
나머지는 금융 자산으로 나눠 월 180만 원 정도의 생활비를 꾸렸습니다. 도시 시절엔 외식, 관리비, 교통비 등으로 매달 300만 원이 나갔지만 지금은 절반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대신 그는 시간의 풍요를 얻었습니다. 돈은 줄었는데 마음은 여유로워졌어요. 그게 참 신기했죠. 하지만 김 씨의 전원 생활은 단순한 은퇴의 피난처가 아니라 자신을 다시 세우는 실험이었습니다. 그는 1년 차가 되던 해 지역 사회교육센터에서 목공교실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자신이 만든 나무 의자를 이웃집 할머니께 선물했습니다. 그때 그는 오랜만에 고맙다는 말을 들었고 그 짧은 인사가 자신을 살렸다고 회상했습니다. 퇴직 후엔 아무도 내 이름을 부르지 않아요. 그런데 그분이 제 이름을 불러줬죠. 그게 이렇게 따뜻한 말인 줄 몰랐어요. 은퇴 후 전원 생활은 누군가에게는 낭만이지만 누군가에게는 또 다른 도전입니다. 도시의 편리함을 내려놓는 건 생각보다 큰 결단이고 고립의 위험도 있습니다. 하지만 김 씨처럼 줄이는 선택을 통해 삶의 밀도를 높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공간을 줄이고 소비를 줄이고 관계를 줄였더니 오히려 자신을 더 선명하게 마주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사에선 늘 성과를 기준으로 살았어요. 그런데 여기선 삶의 온도가 기준이에요. 덜 벌고 덜 쓰더라도 따뜻하면 그게 성공이더군요. 이 사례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은퇴 후의 행복은 정말 더 많이 가진 사람에게만 오는 걸까? 아니면 덜어낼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에게 오는 걸까? 김 씨의 실험은 바로 그 답을 보여줍니다. 경제적 계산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마음의 구조조정. 은퇴 후 집을 줄인다는 건 단순한 downsizing이 아니라 삶의 리듬을 다시 조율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은퇴 후 재정 설계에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요소로 주거비를 꼽습니다. 특히 자녀가 독립했다면 주거 규모를 줄이는 것은 필연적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구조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집을 줄이면 고정비가 줄고 생활 리듬이 바뀌며 물건에 대한 집착이 옅어집니다. 대신 사람과 자연, 자신과의 관계가 복원됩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이런 변화는 주도감의 회복을 가져옵니다. 즉, 내가 내 삶의 방향을 결정하고 있다는 감각이죠. 이것이 은퇴 후 우울과 무력감을 줄이는 핵심 요인입니다. 물론 전원 생활을 모든 이에게 권할 수는 없습니다. 의료 접근성, 사회적 네트워크, 기후 환경 등 현실적인 문제도 큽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완전 이주보다는 부분 전원 생활을 추천합니다. 일주일에 며칠은 도시에서 며칠은 외곽에서 보내는 식이죠. 이런 생활 패턴은 심리적 안정과 생활비 절감, 사회적 연결의 균형을 동시에 가져옵니다.
결국 김성호 씨의 실험은 도망이 아니라 탐험이었습니다. 익숙한 공간에서 벗어나 새로운 리듬을 찾는 과정, 그 속에서 자신을 다시 정의하는 여정이었죠. 그는 말했습니다. 이젠 출근 대신 해 뜨는 걸 봐요. 하루가 시작되는 걸 내 눈으로 확인하죠. 그게 참 큽니다. 은퇴 후 집을 줄이는 것은 어쩌면 포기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덜 가지는 대신 더 느끼고 덜 소비하는 대신 더 살아내는 법을 배우는 것이죠. 우리가 은퇴 후 진짜로 줄여야 하는 것은 집이 아니라 불안일지도 모릅니다. 김 씨의 작은 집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진짜로 넓혀야 할 공간은 어디인가요? 은퇴 후 집을 줄인다는 건 단순히 면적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삶의 무게중심을 다시 세우는 일이다. 평생을 일로 버티며 살아온 사람들에게 퇴직은 일종의 진공 상태를 만든다. 직장이라는 중심이 사라지면 시간도 관계도 존재감도 함께 흔들린다. 그런 순간에 집을 줄인다는 선택은 삶을 새로 재구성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다. 김성호 씨의 사례는 바로 그 변화의 실험이었다. 그는 도시에서의 편리함을 내려놓는 대신 불필요한 것을 걷어내고 본질에 가까워지려 했다. 그에게 전원 생활은 은퇴의 끝이 아니라 다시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학교였다. 은퇴 직후 사람들은 대부분 두 가지 극단으로 나뉜다. 하나는 기존의 생활 수준을 유지하려 애쓰는 사람, 다른 하나는 완전히 새로운 환경으로 도피하려는 사람이다. 전자는 고정비 부담과 심리적 피로로 이어지고 후자는 고립과 현실적 불편에 부딪힌다. 김 씨는 그 중간 지점을 찾으려 했다. 줄이되 버리지는 않는, 멀어지되 끊어내지는 않는 방식이었다. 그래서 그는 도시에서 완전히 떠나지 않고 1시간 남짓 거리의 외곽 지역을 택했다. 병원이나 시장에 접근할 수 있으면서도 자연이 가까운 곳이었다. 이 균형이 전원 생활의 지속 가능성을 좌우했다. 전문가들은 이런 선택을 절충형 은퇴지라 부른다. 낭만과 현실이 충돌하지 않게 하는 지혜로운 타협이다. 재정적 측면에서 그의 결정은 매우 합리적이었다. 집을 팔고 작은 주택을 마련함으로써 얻은 유동성은 은퇴자에게 심리적 안전망이 됐다. 많은 은퇴자들이 연금 외에 고정적인 수입이 없기 때문에 자산의 일부를 현금화해 생활비로 전환하는 전략은 필수적이다. 김 씨의 경우 도시 아파트를 팔아 남긴 차익 중 절반은 정기예금으로 절반은 배당형 펀드로 운용했다. 그는 이제 수입은 줄었지만 불안은 줄지 않았어요. 그런데 집을 줄이자 불안이 줄었습니다. 유지비를 계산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라고 말했다. 심리학적으로도 통제 가능한 범위를 만드는 것은 불안 완화에 매우 효과적이다. 작은 집, 단순한 일정, 예측 가능한 소비는 스스로를 조절할 수 있다는 안정감을 준다. 하지만 물리적인 축소가 곧 행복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 줄이는 과정에는 상실의 감정이 동반된다. 김 씨 역시 처음엔 가족의 추억이 서린 공간을 비우는 일이 쉽지 않았다고 했다. 아이들이 크던 방을 정리할 때는 눈물이 나더군요.
그 공간이 내 인생의 절반이었는데 이제는 나 혼자만 남았다는 사실이 실감났죠. 이런 감정의 소멸기를 거쳐야만 새로운 공간이 비로소 삶의 일부가 된다. 전문가들은 이런 시기를 심리적 리셋 구간이라 부른다. 그 기간 동안 사람은 자신이 잃은 것과 새로 얻은 것을 비교하며 인생의 균형점을 다시 맞춘다. 김 씨는 이 과정을 일기로 기록했다. 그에게 글쓰기는 감정을 다스리는 도구였고 동시에 자신을 복원하는 행위였다. 전원 생활의 또 다른 도전은 관계의 재구성이다. 직장에서는 직책이 곧 사회적 신분이었지만 시골 마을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다. 그는 처음엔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스스로 움츠러들었다. 예전엔 누구나 제 말을 들어줬는데 여긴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요. 이름도 직함도 다 의미가 없더군요. 하지만 그 익명성 속에서 그는 점점 자유를 느꼈다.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가 없는 삶 그 자체가 은퇴의 특권이었다. 대신 그는 주변 사람들과 작은 신뢰를 쌓아갔다. 텃밭에서 난 상추를 이웃에게 나누고 대신 그들은 김치를 내줬다. 그 단순한 교환 속에서 그는 다시 사회 일원으로 복귀했다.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가장 중요한 사회적 요인은 소속감이다. 대화의 빈도보다 중요한 것은 누군가 나를 기억한다는 감각이다. 김 씨에게는 그것이 전원마을의 따뜻한 인사 한마디였다. 심리적으로 보면 은퇴 후 집을 줄이는 과정은 통제감 회복의 단계이기도 하다. 도시의 큰 집은 편리했지만 그 공간은 가족의 과거와 회사 중심의 일상에 맞춰져 있었다. 이제 그는 자신만의 리듬을 가진 공간을 만들었다. 아침 햇살이 드는 창문, 커피 향이 퍼지는 부엌, 손으로 닦은 나무 바닥. 그 모든 것은 그의 손끝에서 유지되는 세계였다. 작은 공간은 그를 불편하게 만들지 않았다. 오히려 그 안에서 그는 스스로의 존재감을 되찾았다. 심리학자들은 이런 경험을 생활의 주체화라고 부른다. 누군가 일정에 맞춰 움직이던 사람이 드디어 자기 속도대로 살아가는 단계다. 김 씨의 전원 생활은 바로 그 실험의 결과였다. 은퇴 후 전원 생활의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한다. 의료 인프라 부족, 교통 불편, 사회적 고립, 그리고 예상치 못한 유지비 등은 노년층에게 치명적일 수 있다. 그렇기에 무작정 떠나기보다 생활 기반형 전원 생활을 설계하는 것이 필요하다. 전문가들은 세 가지 기준을 제시한다. 첫째, 도시 접근성 1시간 이내일 것. 둘째, 의료시설과 상점이 15분 거리 안에 있을 것. 셋째, 지역 커뮤니티에 참여할 수 있는 구조일 것. 김 씨의 사례가 유지된 이유도 여기에 있었다. 그는 매주 지역 도서관의 독서 모임에 참여했고 월 1회 마을 회의에도 나갔다. 혼자 살지만 혼자가 아니었다. 그것이 고립을 막는 최소한의 연결선이었다. 경제적으로도 그는 고정비 중심의 삶에서 가변비 중심의 삶으로 전환했다. 예전엔 아파트 관리비, 자동차 유지비, 각종 구독 서비스 등으로 매달 나가던 돈이 많았지만 지금은 그 돈으로 계절마다 필요한 것을 직접 구입하거나 여행비로 쓴다.
이런 소비 구조는 소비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했다. 그는 말했다. 전엔 쓸 때마다 허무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쓸 때마다 기쁩니다. 진짜 필요한 곳에 쓰니까요. 이 변화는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가치관의 전환이다. 은퇴 후 경제적 안정은 수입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돈이 내 삶의 방향과 일치하는가에 달려있다. 은퇴를 앞둔 많은 이들이 김 씨의 이야기에 공감할 것이다. 지금의 삶이 너무 크고 너무 빠르고 너무 복잡하다고 느낄 때 그 답은 확장보다 축소에 있다. 집을 줄인다는 행위는 물리적 행위이자 상징적 선언이다. 더 이상 타인의 기준으로 살지 않겠다는 다짐이며 내 삶의 리듬을 되찾는 첫걸음이다. 그러나 그 과정은 결코 단순하지 않다. 익숙한 환경을 떠나는 용기, 비워야 채울 수 있다는 역설을 받아들이는 인내, 그리고 작은 행복에 만족할 줄 아는 태도가 필요하다. 김 씨의 실험은 그 모든 과정을 보여줬다. 결국 은퇴 이후의 삶에서 진짜 중요한 건 어디서 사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사는가이다. 큰 집을 지키며 불안을 감추는 대신 작은 집에서 평화를 찾을 수 있다면 그것이 성공적인 은퇴다. 김 씨는 퇴직 전까지는 회의실과 숫자로 평가받던 사람이었지만 지금은 자신이 직접 기른 채소의 싱그러움으로 하루를 평가한다. 세상의 기준은 사라졌지만 자신의 기준은 더욱 단단해졌다. 이야기의 끝에서 그가 남긴 말이 오래 남는다. 도시는 나를 성공하게 했지만 이곳은 나를 사람답게 만듭니다. 줄이는 것은 잊는 것이 아니라 본질로 돌아가는 길이다. 은퇴 후의 진짜 여유는 더 큰 공간이 아니라 마음이 머무는 공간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그 작은 집의 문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때 중요한 건 집의 크기가 아니라 그 안에서 웃을 수 있는 자신이 있는가 하는 것이다.